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에서 폴더를 만들고 그 폴더를 이용해서 파일을 정리하는 방법을 함께 배워볼게요. 이렇게 서류가 쌓여있는 그림 혹시 익숙하실까요? 이런 경우라면 필요한 서류가 분명 어디 있는데 찾으려면 한참 걸리는 상황이 그려지시죠? 오른쪽처럼 색인을 넣어서 파일로 정리를 해둔다면 원하는 파일을 찾는데 편리할 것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컴퓨터 바탕화면인데요. 너무나도 익숙하신 분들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바로바로 찾고 싶어서 저장을 바탕화면에 많이들 하십니다. 이러다 보면 어느새 화면 가득 많은 폴더들과 수많은 파일들이 가득 채워져서 대환장 파티 화면을 더 이상은 두고 볼 수 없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최악인데요. 바탕화면은 현관문이라고 생각하시고 깔끔해야 해요. 그리고 컴퓨터 전원을 켜면 바탕화면 프로그램들을 읽으면서 로딩하기 때문에 컴퓨터가 켜지는 시간도 굉장히 느려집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이라도 바탕화면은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해요. 오른쪽에 있는 컴퓨터 화면처럼 자신이 자주 쓰는 프로그램 아이콘들 몇 개만 꺼내놓고요. 나머지는 폴더 안으로 파일을 집어넣어서 바탕화면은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컴퓨터 속 책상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 폴더 만들기와 그 폴더를 이용해서 파일을 정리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폴더 정리가 잘 되면 단순히 보기만 좋은 게 아니라 내 시간을 아껴주고 마음까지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천천히 따라오시면 컴퓨터가 낯선 분들도 어느덧 파일 정리사가 되어 있을 거예요. 바탕화면이 보이는데요. 바탕화면에서 간단히 폴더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마우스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 강의에서 제가 마우스 사용하는 방법 올려드렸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했을 때는 바로가기 기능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요, 새로 만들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첫 번째로 보이는 게 폴더인데 폴더를 선택을 할 때는 마우스 왼쪽을 클릭하시면 돼요. 마우스 왼쪽 클릭 한번. 자, 이렇게 폴더가 바로 생기면서 폴더의 이름을 바로 지을 수 있는 상태로 마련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바로 폴더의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저는 개인 문서라고 한번 지어줘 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엔터를 한번 쳐주시면 폴더의 이름이 마무리가 됩니다.
다시 하나 만들어 볼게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새로 만들기, 선택이기 때문에 마우스에서 왼쪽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폴더 선택, 마우스 왼쪽 클릭, 폴더가 하나 더 생성이 됐는데요. 이 상태에서 엔터 한번 바로 누르겠습니다. 기본값으로 보여지는 폴더의 이름을 그대로 완성을 시켰습니다. 하나 더 만들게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마우스 왼쪽으로 선택하는 거니까 클릭하셔서 폴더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역시 엔터 눌러서 마무리 시켜줄게요. 그러면 내가 이름을 바로 지어주지 않으면 기본값으로 들어있는 폴더의 이름은 새 폴더라는 이름이에요. 그렇다면 새 폴더를 계속 생성을 시켜주면 끝에 숫자가 붙겠죠. 이, 삼, 사, 새 폴더 삼 이런 식으로 뒤에 숫자가 붙으며 기본 폴더의 이름이 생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폴더의 이름을 새 폴더 이렇게 지어주고 그대로 두면 내가 이 폴더의 성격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나는 이 폴더 안에 어떠한 성격이 있는 파일들을 집어넣겠다. 목적이 있으시면 거기에 맞는 폴더의 이름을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름을 지어줄 때요. 선택을 하고 바로 생성을 시켜줄 때는 너 이름 바꿀래? 라고 해서 이름을 바꿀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어줘서 바로 바꿀 수 있었지만, 만약에 폴더의 이름을 완성을 시키고 나서 나중에 폴더의 이름을 바꿔주고 싶을 때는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상단에 바로가기 메뉴들이 나와 있는데요. 자주 쓰는 메뉴이기 때문에 위에 아이콘 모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잘라내기이고요. 두 번째 복사라고 되어 있네요. 세 번째가 이름 바꾸기예요. 가로 열고 에프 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번째 마저 보겠습니다. 삭제네요. 휴지통 모양이니까 바로 연상이 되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내가 필요한 이름 바꾸기를 하겠다. 그러면 위에 있는 아이콘 중에서 세 번째 이름 바꾸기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바로 적어서 폴더의 이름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엔터 눌러서 폴더의 이름을 마무리 시켜주면 되고요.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세 번째 폴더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추가 옵션 표시 맨 아래에 있는 걸 눌러주세요. 추가 옵션 표시 선택. 모든 바로가기 메뉴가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이름 바꾸기 이렇게 되어 있죠. 얘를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클릭했더니 이름 바꿀 수 있는 환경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적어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폴더의 이름이 마무리되죠. 또 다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폴더를 선택하시고요. 좀 전에 오른쪽 메뉴 했을 때 세 번째가 이름 바꾸기였죠. 여기에서 에프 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이 뜻은 무슨 뜻이냐면 선택을 한 상태에서요. 에프 이 키가 있는데요. 이는 단축키라는 뜻이에요. 선택을 하시고 키보드에서 에프 이 키를 클릭만 해주시면 이름 바꿀 수 있는 상황으로 바뀐다 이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쉬운 방법인데요. 이 상태에서 바로 글씨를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엔터. 자, 이렇게 폴더의 이름을 바꿀 수 있는 메뉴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폴더를 생성을 했으면 삭제하는 방법도 알아야겠죠. 삭제하고자 하는 폴더를 선택부터 하시고요. 키보드에서 delete 키가 있을 거예요. delete 키를 눌러주면 바로 없어집니다. 또는 친구 폴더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선택하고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휴지통 모양 있었죠. 이게 삭제예요. 삭제 눌러도 만들어준 폴더가 삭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폴더의 이름을 만들어주고 또 만든 폴더를 삭제까지 해보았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보이는 여러 그림 파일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은 예를 들기 위해서 준비해 봤어요. 각각의 다른 파일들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바탕화면 파일들을 내가 폴더 안으로 집어넣어서 바탕화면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겠다라는 생각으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격이 다른 네 개의 파일들을 모아서 각각 폴더에 넣어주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있으니까 세 개를 마저 폴더 생성시켜 주겠습니다. 폴더 해서 여기에 이름은요, can you라고 적어주고 엔터 눌러주겠습니다. 다시 오른쪽 마우스 새로 만들기 폴더 마우스 왼쪽으로 선택. 이 상태에서 저는 에프 이 키를 눌러서 폴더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엔터 눌러주시고요. 다시 하나 오른쪽 마우스 새로 만들기 폴더 해주시고 이번에는 오른쪽 마우스 클릭 세 번째 아이콘 이름 바꾸기 이 방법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페트류 하겠습니다. 클릭한 지점에 폴더가 생성이 됐죠. 얘를 나란히 일단 보기 좋게 옆으로 보겠습니다. 자, 개인 문서는요, 바꿔줄게요. 오른쪽 마우스 이름 바꾸기 들어가서 유리라고 적어줄게요. 저는 분리수거하는 방법을 예로 들어서 비슷한 종류의 파일들을 어떻게 정리하는지 이해를 시켜드리고자 예를 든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는 파일들을 종류별로 정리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종이 상자가 있는데요. 종이 상자는 종이로 분리수거를 해야 되죠. 그래서 얘를 종이의 폴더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래그를 이용해서 폴더 위로 갖다 대면 이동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종이컵도 종이로 가야겠네요. 마우스 왼쪽으로 선택을 하시고요. 선택한 채로 손가락에 자석이 붙어 있는 것처럼 떼지 말고 그대로 드래그해서 종이컵 폴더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바탕화면에는 파일이 없어졌죠. 이 상태로 폴더 안으로 집어 넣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종이에 해당하는 거 찾아볼까요? 우유깍이 종이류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얘도 클릭하고 드래그한 채로 종이류 폴더 위로 놓아주세요. 바탕화면에는 파일이 없어졌고 종이류 폴더 안으로 집어넣어졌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연습장도 종이일 텐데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가위 모양이 처음에 있었죠. 얘가 잘라내기예요. 잘라내기 선택하시고요. 종이류 폴더 안에 들어가겠습니다. 열고 들어갈 때는 더블 클릭이죠. 마우스 왼쪽 더블 클릭, 따닥. 네 개의 파일들을 이 폴더 안에 집어 넣었었는데요. 열어보니 제대로 잘 들어있네요. 이 상태에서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붙여넣기가 있습니다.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바탕화면에 방금 있었던 연습장이 없어지고 내가 선택한 종이류의 폴더 안으로 붙여 넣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폴더 안에 파일을 넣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이번에는 종이 폴더 X 버튼 눌러서 창을 닫아 보겠습니다. X. 자, 이번에는 유리 폴더 안에 유리 종류의 파일들을 넣어 볼게요. 오일병이 병이겠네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잘라내기 누르셔서 유리 폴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으로 따닥. 자, 유리 폴더 안으로 들어왔죠. 자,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내가 잘라내기를 맨 처음에 했기 때문에 붙여 넣을 수 있는 메뉴가 있는 거예요. 자, 붙여넣기 클릭. 오일병 나오죠. 어, 그런데 아까는 그림이 보였는데 지금은 조그마한 파일명만 보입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이 공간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보기가 있어요. 보기에서 큰 아이콘으로 보겠다. 종류를 바꿔주세요. 그러면 아까처럼 아이콘 모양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창을 닫아보고 드래그를 통해서 던져보겠습니다. 와인병 선택하시고 드래그해서 유리 폴더 위로 이동을 시켜주세요. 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는 하나하나 잡지 않고 한꺼번에 선택을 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해당하는 파일들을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 누르시고 플라스틱 누르고 해당하는 게 뭐가 있죠? 일회용기 한번 누르고 페트병 클릭, 페트 일회용 클릭, 페트 물병 클릭 해주시면 다섯 개의 파일이 동시에 선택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드래그를 그대로 시켜줘서 페트 폴더 위로 똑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있었던 다섯 개의 폴더는 사라지고 페트 폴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닫아주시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났더니 음식물 폴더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캔유라는 폴더 들어가 보면요, 의미 있는 파일이 별로 없다, 지워도 된다 라고 하면 파일이 들어있는 채로 폴더를 선택을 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휴지통에 집어넣는다, 삭제 눌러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필요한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왼쪽 마우스로 폴더 선택. 자, 이 상태에서 음식물 쓰레기라는 폴더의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이번에 컨트롤 키를 눌러서 동시에 파일을 여러 개 잡는 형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피자 조각, 사과, 귤 껍질, 바나나 왼쪽으로 클릭, 클릭, 클릭 하셔서 이번에도 다섯 개의 파일이네요. 다섯 개의 파일을 선택한 채로 그대로 잡고 떼지 말고요. 드래그해서 음식물 쓰레기 폴더 안으로 넣어주세요. 됐죠? 나머지도 하나하나 넣어볼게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잘라내기, 마우스 왼쪽 선택, 종이류 폴더 더블 클릭 들어가셔서 이 공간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왼쪽으로 선택, 집어 넣어졌죠? 닫고 나와서 한번 보세요. 자, 이번에 비닐류 파일을 정리하실 때 모든 걸 정리하려고 하지 마시고 필요 없다라고 판단이 되는 건요, 삭제를 통해서 없애주시는 것도 깔끔한 정리의 한 방법입니다. 비닐류 같은 거는 필요 없다라고 하면 선택해 주시고 키보드에서 delete 키 눌러주셔도 되고요. 오른쪽 마우스 삭제 눌러서 없어주셔도 됩니다. 자, 페트류 선택하시고 끌어다가 페트류 폴더 위로 위치시켜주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깨끗한 지구라고 써있는 파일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해서 휴지통으로 집어넣는다. 삭제 눌러주세요. 바탕화면이 깨끗해졌죠. 내가 유리에 관련된 파일을 보고 싶다 라고 하면 유리라고 써있는 폴더를 더블 클릭해서 이 안에서 찾으시면 되겠죠. 자, 닫아보겠습니다. 같은 종류끼리 폴더 안에 집어넣어서 내가 여기 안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해주세요.
간혹 파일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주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금액을 받고 처리해 주는데요. 자신의 폴더 관리를 처음부터 제대로 배워서 관리하면 돈과 시간을 절약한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중복된 파일 없이 전체 파일을 누락 없이 관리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폴더의 이름을 지어주는 몇 가지 체크리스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내용이 상상되는 단순한 이름을 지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개인 문서 폴더 안으로 일단 들어와 봤습니다. 개인 문서 폴더 안에는 네 개의 폴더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가계관리 폴더, 사진, 취미 기록, 회사 업무 이런 식으로 폴더의 단순한 이름만 보더라도 이 폴더 안에는 어떠한 파일들이 있겠구나 상상이 되시죠? 사진이라고 적혀있는 폴더 안에는 사진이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단순한 이름을 통해서 이 폴더의 성격을 알 수 있도록 이름을 지어주는 게 원칙입니다. 취미 기록 한번 들어가 볼게요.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봤더니 그림, 독서, 요리, 운동 기록 이런 식으로 아, 여기에는 독서 관련된 걸 넣으면 되겠구나, 운동 기록 관련된 걸 넣으면 되겠구나 바로바로 알기 쉽게 이름을 통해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대주제에서 소주제 순서대로 지어주는 겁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이런 식으로 개인 문서 안에, 취미 기록 안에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눠졌어요. 다른 폴더 한번 볼게요. 가계관리라는 폴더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택이 되었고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폴더가 너무 작아서 보기 힘들다 라고 할 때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보기 눌러서 큰 아이콘으로 보겠다 선택해 주시면 큰 아이콘 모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계부라고 써있는 폴더를 보니 아, 이 폴더 안에는 가계부가 있겠구나 이렇게 상상이 되시죠? 더블 클릭해서 들어갈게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의 폴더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에 관련된 파일을 보고 싶다 라고 하면 이십오 년 폴더를 들어가면 되겠죠. 들어갔더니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나눠져 있어요. 여기에서 십일월이라는 폴더 안으로 들어가면 내가 십일월에 해당하는 가계부를 볼 수 있겠죠. 가계관리, 가계부, 이천이십오 년, 그 다음에 십일월 이런 식으로 대주제에서 소주제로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파일들을 금방 찾을 수 있겠죠. 방금 폴더의 경로를 구조화 시켜봤는데요. 내가 맨 처음에 만든 폴더의 이름은 개인 문서예요. 여기에서 가계부와 취미라는 폴더를 두 개를 마련을 해줬는데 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가계부를 찾고자 해요. 그러면 가계부로 선택을 해서 들어가고 이십오 년 거 찾는다고 했으니까 이십오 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는 폴더 중에서 십일월 폴더를 선택을 해서 들어가면 찾기 쉽겠죠.
이렇게 대주제에서 소주제 순서대로 폴더를 정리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숫자나 날짜는 앞에 적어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간별로 작성하는 문서는요, 날짜별로 폴더명을 지어주잖아요. 십일월, 시월 이런 식으로요. 컴퓨터는 문자보다 숫자를 먼저 인식해요. 그래서 날짜나 순서가 있는 경우 앞에 숫자를 폴더명 앞에 붙여주시면 정리하기가 쉬워요. 그 다음에는 띄어쓰기 대신에 언더바를 통해서 파일이 똑같을 경우 구별을 해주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개의 폴더 중에서 회사 업무 폴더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더블클릭. 보고서가 분기별로 필요한데요. 보고서의 앞에 있는 파일의 명은 모두 동일하죠. 그래서 이 보고서라는 파일의 명에 구분을 짓고 싶을 때는요, 보고서 한 칸 떼고 일 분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보고서하고 언더바 일 분기, 그 다음에 언더바 이 분기, 언더바 삼 분기, 마지막에는 언더바 사 분기 해도 되고요. 버전에 따라서 제일 마지막이다 그러면 최종 이런 식으로 보통 파일의 이름을 지어주거나 폴더의 이름도 정리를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버전 숫자를 붙여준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버전 일 버전, 이 버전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파일 이름 앞에 적어주고 버전 일, 버전 이, 버전 최종 이런 식으로 구별해서 파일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폴더의 이름은 내 컴퓨터의 표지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폴더의 이름만 보더라도 찾고자 하는 파일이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방향을 제대로 제시를 해주기 때문이죠. 한눈에 무슨 내용인지 언제 만든 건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체크리스트 네 가지만 지켜도 컴퓨터가 훨씬 재밌고 정리가 쉬워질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폴더 만들어 보고 폴더도 삭제해 보고 폴더의 이름을 어떻게 지어줘서 파일을 정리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컴싹과 함께 공부하셔서 컴퓨터와 친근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